꺼도 괜찮아요? 알겠습니다. 뿅! 여보세요? 잘 들리죠, 여러분? 여러분이 없어, 나 혼자야. 아, 나 너무 떨려, 어떡해. 나 조금 어리버리 까도 일단 연습이다, 알았지? 잘 들려?
버튜버 삼십 문답 준비됐어?
떨려.
질문에 맞춰 대답해줘. 하나, 둘, 셋, 고! 이름은?
주이고.
성별은?
여자.
키는?
백육십이.
몸무게는?
몰라.
생일은?
시월 이십삼일.
혈액형은? 가장 자신 있는 거 보여줘.
삐야. 아, 아.
좋아하는 음식은?
초밥.
좋아하는 색깔은?
주이고 색깔.
좋아하는 노래는?
이세돌 노래.
좋아하는 애니는?
도라에몽.
좋아하는 게임은?
오무게임.
싫거나 무서운 건?
공포게임.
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건?
오, 뱅, 알.
취미는?
<laughs> 세팅.
듣기는?
<laughs> 브랜드 맞추기.
성격은?
똥꼬발랄.
엠비티아이는? 목표는?
이엔에프피. 풀트뱅.
이상형은?
세팅 잘하는 사람.
애교 타임 갑니다.
<laughs> 아, 주이고 왔어요.
뱅온 인사. 방종 인사?
뿅.
주로 어떤 방송해?
수다 수다.
해보고 싶은 건?
술 먹방.
어떤 버튜버고 싶어?
귀요미.
팬덤 이름은?
코돌이.
마지막으로 자기 피알 타임. 하나, 둘, 셋, 고!
삼백 년 토끼굴 방송 끝까지 같이 가자! <laughs> 아, 너무 떨린다. <laughs>